인터페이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더블유큐에스를 실행을 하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이 어, 실행이 됩니다. 어, 그리고 보이시는 이제 목록은 이제 최신 네, 이제 파일을 열었던 항목들을 보실 수 있는 것이고요. 어, 이제 프로젝트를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메뉴바에서 파일에서 이제 New Project를 실행해 주시면 어, 되고, 원하시는 프로젝트명을 작성해 주신 다음 확인을 눌러주시면 프로젝트가 생성이 됩니다. 네, 그래서 그 보이시는 화면이 전반적인 더블유큐에스의 화면이고요. 그 상위에 보이시는 System Tool Items가 비오엠을 입력 시 나타나게 되는 화면이고요. 다음에 아래 화면은 어, 입력한 부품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창입니다. 어, 그리고 왼쪽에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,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Project Navigator를 커서를 갖다 대시면 창이 활성화가 되는데, 여기서 프로젝트에 대한 속성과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뭐 레포트 출력이라든가 그리고 그래프 출력들을 여기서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특히 레포트 출력을 추 시연 영상에서 보여드릴 텐데 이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